안녕하세요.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Swift X를 만나보세요. 인텔 코어 울트라 칠 프로세서를 탑재한 AI PC 이천이십사 Swift X 십사, 가성비가 뛰어난 최신 AI 노트북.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Swift X 십사 시리즈는 십칠 점 구 밀리미터의 얇은 두께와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의 알루미늄 바디로 설계하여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 팔 케이 OLED 디스플레이, 인텔 코어 울트라 칠 프로세서, 크리에이터를 위해 엔비디아 스튜디오 기반 지포스 RTX 사천육십 시리즈 지피유를 갖추고 있어 독보적인 쓰리디 렌더링, 비디오 편집, 그래픽 디자인, 비디오 및 사진 편집이 가능합니다. 매력적인 이 점 팔 케이 OLED 디스플레이. Swift X 십사는 이 점 팔 케이 오엘이디가 선사하는 생생한 컬러와 TrueBlack HDR 오백 및 켈맨 인증을 통해 색정확도 최상의 디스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사백 니트의 밝기와 DCI 피쓰리 색 영역 백 퍼센트 지원 등 프리미엄급 디스플레이 성능을 제공하며 백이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지원하여 차원이 다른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AI 준비. 끊임없이 진화하는 에이아이의 가능성에 대비한 Swift X 십사 AI 피씨는 인텔의 저전력 AI 가속화 및 CPU, GPU offload를 위한 새로운 통합 AI 엔진인 인텔 AI Boost와 에이서의 자체 AI 솔루션을 통합하여 보다 직관적이고 즐거운 AI 경험을 제공합니다. 중앙 집중식 생성형 AI 지원. 윈도우 십일에서 코파일럿의 중앙 집중식 생성형 AI 지원을 통해 여러 애플리케이션에서 빠르게 더 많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강화된 화상통화. 인텔 AI Boost 기반 에이아이로 강화된 화상통화를 위한 자동 framing, 고급 배경 그림, eye contact 기능을 제공하고 에이서 티엔알 저조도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구현합니다. AI 소음 감소 기능. 에이서 Purified Voice 이 점 영은 AI 알고리즘과 세 번째 마이크를 활용하여 원치 않는 주변 소음을 식별하고 차단하여 깨끗하고 방해 없는 오디오를 제공하여 매력적인 커뮤니케이션 환경을 제공합니다. 차세대 인텔 코어 울트라 칠 백오십오 에이치. Swift X 십사 AI 피씨의 차세대 인텔 코어 울트라 칠 프로세서는 새로운 AI 경험과 긴 배터리 수명, 더욱 강력해진 멀티태스킹 성능으로 이동 중에도 gaming, 콘텐츠 제작 및 생산성을 위한 몰입형 경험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통합 엔피유는 최고의 전력 효율성으로 새로운 에이아이 기반 기능을 제공하여 협업, 스트리밍 및 응용 프로그램 전반에 걸쳐 흥미롭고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지원합니다. 강력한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스위프트 X 십사 에이아이 피씨는 워크스테이션급 성능을 제공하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지피유를 채택하여 게이머와 크리에이터를 위한 가장 빠른 노트북을 선사합니다. 엔비디아 스튜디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지원. 엔비디아 스튜디오는 창의적인 프로젝트의 수준을 한 단계 높여줍니다. 엔비디아 스튜디오 드라이버로 안정성을 극대화하고 Omniverse, Canvas, Broadcast와 같은 독점적인 엔비디아 에이아이 creative 도구 제품군을 통해 최고의 creative 앱에서 알티엑스 및 에이아이 가속화로 아이디어를 빠르게 실현할 수 있습니다. 손쉬운 피씨 제어. 에이서센스는 시스템을 제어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유용한 유틸리티 앱입니다. 키보드에서 에이서센스 키를 클릭하고 스위프트 X를 제어합니다. 협업을 위한 에이아이 기능. 다양한 이미지 편집 기능을 갖춘 오픈소스 그래픽 편집 도구인 GIMP, 에이아이 기반의 화상 통화 설정을 위한 Purified View, 에이아이 소음 제거가 포함된 Purified Voice 등 협업을 위한 에이아이 기능을 제공합니다.